한편 옥원과 시어머니는 고생 끝에 별량에 도착하지만 진태위에 매수된 객잔의 주인에게 남편 유도가 자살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죠.
相公，你为什么要这么做？你为什么要这么做？
진태위가 놓은 덫에 단단히 걸려든 옥원과 시어머니였어요. 유도와 술자리를 갖게 된 포청천은 그가 처해 있던 상황에 대해 자세히 듣게 됩니다.
当日 离乡背井的初衷。
大夫，不管花多少银子，求求你要想法子保住我婆婆。
충격에 쓰러져 버린 시어머니의 약값을 대기 위해 옥원은 가보인 초미금을 팔기로 마음먹는데요. 진태위의 명을 받은 방사야가 옥원에게서 초미금을 사오고 유도에게 초미금을 내보인 진태위는 그의 가족들이 면주에서 전염병으로 죽었다는 거짓 정보를 흘립니다. 유도에게 전달한 거짓 정보를 진짜로 만들기 위해 옥원과 시어머니가 머물던 객잔에 불을 질러 그들을 죽이라 명령한 진태위였죠.
婆婆，快起来啊！婆婆失火了！
이 모든 것이 유도의 짓이라 생각했던 포청천은 그를 의심하기에 이르지만
是本府看错了他。
한 번 더 기회를 주자는 공손책의 말에 그를 객잔으로 데려갑니다.
你的意思？再试他一次。
객잔에 도착한 유도는 이전 진태위의 부탁을 받고 대필했던 시를 발견하는데
相公，爹要请你替他写首诗。
내용이 심오해 쓰면서도 의문을 가졌던 유도는 그제서야 이 시의 진짜 용도를 파악합니다. 가족들이 자신을 찾아왔지만 진태위가 이 시로 그들을 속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难道是孕妇想用这首诗来骗走他们吗？
살아있는 옥원을 찾기 위해 불에 타버린 객잔을 샅샅이 뒤지던 유도. 유도의 순수한 진심을 본 포청천은 유도의 앞으로 살아있는 최옥원을 보냅니다. 포청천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최옥원. 2년 만에 마주한 얼굴. 서로가 살아있음에 안심한 두 사람은 눈물의 재회를 하며
我不是在做梦。
真的 是相公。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었죠. 우여곡절 끝에 만나게 된 세 가족. 하지만 유도의 난처한 상황을 이해한 옥원은 모든 상황을 정리하고자 본인이 또 한 번 희생하려 하죠. 떠나간 옥원을 뒤쫓아간 유도는 부귀영화를 다 버리고 고향에 돌아갈 것을 약속하며 그녀를 붙잡습니다.
我执意要走，我刘涛 一个人活着还有什么意思？
相公，嗯，
결국 진태위 앞에 모이게 된 세 사람.
当初要是我救你，你早做了刀下冤，又何 来天伦之乐、劫富之意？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이야기하는 유도에게 지난 날을 이야기하며 발목을 잡는 진태위였습니다. 그가 괘씸하게 느껴졌던 진태위는 자신이 살려준 목숨을 자진으로 보답하고 정을 끊자며 칼을 내던집니다.
把 你的命还给我，从此我们恩 义冷绝，各不相干。
岳父大人，
我只要你二选其一，少说废话。
칼을 꺼내들어 목을 베려던 순간 포청천이 들어서고
我早听说你爱管闲事，
夜 来客 栈一把火是谁放的？
포청천은 객잔 화재 사건을 언급하며 진태위를 개봉부로 압송해 갑니다.
你比 谁都
可不是那些一见你的虎头铡就会晕倒的人。
你既然不讲人情，你我公堂相见。
원래 객잔의 주인과 방사야를 증인으로 내세운 포청천은 그들의 자백으로 화재 사건을 포함해 여태껏 유도가 최호건과 마주치지 못하게 벌인 모든 짓이 진태위 지시였단 사실을 듣게 됐죠.
干脆把太医院活活烧死在客栈里面。
태위의 표식이 새겨진 뒷돈까지 내보이며 명백한 증거까지 확보된 상황. 궁지에 몰린 진태위는 자신의 죄를 깔끔하게 인정했지만 작두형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
小小 事我全都认了。大不了功过相抵，难道你还能铡了我不成？
岂不是可以妄出国法，滥杀无辜？
언성이 높아지는 개봉부에 진벽아가 찾아옵니다.
陈碧娥参见包大人，请放了我弟，判我一个杀人之罪。
대신 벌을 받겠다며 호소하는 벽아의 뒤로 유도가 들어오고 본인이 객잔에 불을 지른 것이라 거짓말을 하며 장인어른인 진태위를 대신해 희생하고자 했죠.
学 生是来自首，与太尉和小姐无关，求包大人明察，把他们放了，治学生应得之罪。
벽아와 유도 서로가 죽겠다며 실랑이를 벌이고 있던 와중 뒤이어 최호건까지 개봉부에 등장합니다.
起来说话。
집안 분쟁을 불러일으킨 잘못과 유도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죽음으로 대신 갚겠다는 최호건.
娘子。
今日之事，唯有玉媛一死，才能圆满解决。
무능한 진태위의 죽음을 서로가 대신 치르겠다 아수라장이 된 개봉부에서 뒤늦게 자신의 못난 모습을 뉘우친 진태위는 스스로 벌을 받겠다 고합니다.
罢了罢了，你们都不要为我 操心。包大人，老夫一人做事一人当，甘愿临死。
관모와 관복이 벗겨진 진태위는 작두 앞에 목을 내어 보였지만 죽기 직전 효녀와 효부의 애원으로 간신히 목숨은 건지게 됐죠.
从轻发落。
남편을 위한 한 여자의 눈물겨운 희생이 담긴 1993 판관포청천 고금원이었습니다.